미역 감자 옹심이.
다음과 같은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감자 옹심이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껍질을 제거한 감자를 강판에 갈아줍니다. 감자를 체에 받치고 숟가락으로 눌러주세요. 채로 걸러낸 녹말을 감자 건더기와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반죽을 조금씩 떼어 동그랗게 빚어주세요. 반죽의 수분이 적을수록 잘 뭉쳐져요.
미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달궈진 냄비에 들기름을 넣고 미역을 볶습니다. 볶은 미역에 조개 육수를 부어 끓여주세요. 육수가 끓어오르면 감자 옹심이를 넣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내주시고요. 옹심이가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이면 완성! 미역국을 잘 안 먹는 아이들도 쫄깃한 옹심이가 있어 좋아할 것 같아요.